하나님의 말씀 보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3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0절에서 22절 말씀까지 우리 찾으셨으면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함께하죠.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아멘. 그 기독교 서적 중에 The Encounter Never Stop, 만남은 멈추지 않는다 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서 저자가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변화되지 않는 이들에게 이런 말을 해요. 예수님과의 만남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만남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어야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과의 만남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만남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이 교회 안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 첫 번째 부류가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있다. 교회는 꾸준히 출석을 하는데 예배는 관심이 없어요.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설교가 시작되면 눈을 감아버려요. 그 대신 사람 만나고 친교하고 이런 데 관심이 많죠. 두 번째 부류가 있는데 예수를 만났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하고 신앙 고백도 하고 그러죠. 그런데 중요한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격이나 삶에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서 혼자 생각해요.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천국 갈 수 있다. 글쎄요. 그러면서 세 번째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을 하는데 그 세 번째 부류는 예수를 믿어서 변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닮기를 애쓰는 사람. 그러는 가운데 자기가 변화되고 있음을 느끼는 사람.
예전에는 지루하고 졸립던 그 예배가 이제는 기다려지고 사모가 되어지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은혜를 누리고 감격을 누리고 그러는 가운데 삶이 달라지고. 여러분, 질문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이 세 부류 중에 우리가 어떤 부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실까요? 이 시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이 이렇다, 사람들이 이렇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문제의 포커스를 다른 데서 찾으려고 해요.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관심은 누구에 있을까요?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죠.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도 우리 강집사님을 변화시켜서 나를 변화시켜서 이 썩어져가고 이 타락해져가는 이 죄악으로 관영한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기를 원하시겠지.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나에게 지금 그럴 만한 능력이 없다는 거죠. 그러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릇이 아직 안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러한 능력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내가 변화되는 것이 중요한데 오늘 포커스를 거기에다 좀 맞추고 말씀을 나누면 좋겠어요. 그런데요, 성경을 보니까 그러한 사람으로 대표적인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다윗이에요. 다윗. 자, 그렇다면 단도직입적으로 그렇다면 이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길래 이 썩어져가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런 사람으로 사용하셨을까? 쓰임을 받을 수 있었을까? 거기에 우리가 물음표를 갖고 함께 답을 찾아볼게요. 자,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기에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가 있었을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첫째, 다윗은요, 절박함 속에서도 순종하는 믿음을 가졌어요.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순종하는 믿음을 가졌다. 여러분, 다윗을 이야기를 할 때 항상 대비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사울입니다. 사울. 자, 우리는 사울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되는데, 반면교사가 무슨 말이에요? 반면, 반이니까 면이니까 다른 면, 다른 면, 반대의 면을 가르치는 스승, 뭐 이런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상대방의 잘못이나 어떤 나쁜 면을 보고 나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뭐 그런 뜻에서 사용되어지는 말. 그러니까 이 사울을 우리는 반면교사로 삼아야 하는데, 여러분, 사울은 어땠어요? 늘 위기에 처하게 되면 어땠어요? 하나님 의식했어요? 아니요. 하나님 의식하지 않고 현실과 타협했습니다. 이것이 사울의 모습이에요. 자, 사무엘상 13장에 가면 사울이 왕이 된 지, 사울이 몇 살에 왕이 됐어요? 여기 다 답이 있어요. 사울이 몇 살에? 4살이라고 말하는 사람 없겠지. 40살에 왕이 됐어요. 근데 그 사무엘상 13장에 보면 사울이 왕이 된 지 40살에 왕이 돼서 2년이 지난 다음에 블레셋과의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근데 굉장히 부족한 상황, 굉장히 열세의 그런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근데 항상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기 전에는 뭐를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그 제사를 누가 인도해요? 제사장이 인도를 하죠. 제사장이. 자, 그런데 그때 당시에 그 역할을 했던 제사장, 선지자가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이 근데 안 오는 거예요. 며칠을 기다렸다고 그래요? 이레를 기다렸다고 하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근데 병사들이 막 흩어지네. 상황이 불리하니까 병사들이 막 도망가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울이 급한 나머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한다는 명목하에 제사장만이 집행할 수 있는 이 제사를 알면서도 불안한 마음에 자신이 제사를 직접 집행합니다. 죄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으니까 죄죠. 자, 사무엘상 13장 12절 13절 볼게요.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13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켰다 안 지켰다? 지키지 아니했다. 여러분, 이처럼 사울은 상황이 절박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망각했습니다. 여러분, 적용해봐요. 우리에게도 절박한 상황 올 수 있습니다. 왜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절박함에 처했을 때 여러분 진짜 믿음이 나타나지 않겠어요? 드러나지 않겠어요? 강 집사님 장담할 수 있어요? 사울처럼 안 하겠다 장담할 수 있어요? 장담하셔야지 이제는.
우리 장담할 수 없어요. 그러나 반면교사로 삼아야죠. 항상 사울은 타협했어요, 상황과. 여러분, 절박함 속에서 그래서 이 사울과 이 다윗의 믿음의 차이가 여실히 드러나는데, 다윗을 한번 봐요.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지만, 자, 사울에 쫓겨 도망 다니다가 동굴 속에서 사울을 만나게 됩니다. 죽을 기회를 찾아요. 죽을 기회를 만나게 되죠. 자, 그때 다윗이 어떻게 반응해요? 자기를 죽이려고 따라오던 사울을 동굴에서 이게 죽일 수 있는 찬스를 맞게 됐다니까. 자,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요. 그 말씀이 뭘까요? 왕은 누가 기름 부어 세워요? 자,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사람이 세 사람. 첫째 누구? 왕. 그 다음에 제사장. 그 다음에 선지자. 이 세 사람을 왕, 기름 부어 세운다. 그러니까 왕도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사람이에요. 그것을 기억했어요. 죽일 수 있지만 그것을 기억했어요. 자, 사무엘상 24장 6절 한번 볼까요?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자기를 죽이려는 원수와 같은 자였지만, 여러분, 그 자리에서 다윗이 사울을 죽여도 누가 뭐라 그럴 사람이 있을까요? 당연하다고 생각, 잘했다고 그러겠죠. 그러나 누구를 기억했어요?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어요. 이거 결코 쉬운 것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 다윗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보십시오. 얼마나 불안합니까? 저는 진짜 정직한 얘기인데 지금 한국을 생각하면 잠을 못 자겠어요. 그러나 삶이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증명해 주듯 참 귀한 사람이 지금 대통령 후보로 하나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한데, 여러분, 우리는 수많은 삶의 위기, 절박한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임기응변해요. 사울과 같은 선택을 한다고요. 세상에 휩쓸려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여러분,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정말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좀 찾아봤어요. 미국의 한 유명한 목사님이 방글라데시의 수도가 어디입니까? 방글라데시의 수도가 다카입니다. 다카. 지금 방글라데시의 인구가 한 1억 7천만 명 정도 되는데 그 좁은 땅에. 근데 최고 가난한 나라잖아요. 근데 행복지수가 1위야. 네. 근데 그 다카에 2,300만 명 정도가 사는데 거기에 대부분이 힌두교입니다. 거기에 선교를 한 선교사님이 계신데 그 미국의 한 유명한 목사님이 그 다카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을 만나게 돼. 프랑스에서 온 선교사님인데 그래서 그 선교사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 선교사님이 10년 전에 오셔가지고 다카에서 그 힌두교 천지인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아주 충성된 종이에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나는 이 예화를 보면서 너무너무 도전이 되었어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 목사님의 일행 중 한 명이 불쑥 다음과 같은 질문을 선교사님에게 던졌어요. 선교사님, 10년을 선교하셨는데 10년 동안 몇 명이나 회심했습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이때 선교사님이 2명이라고 대답했어요. 2명 회심했다. 그러니까 이 선교사님의 이 대답을 듣고 한 일행이 무심코 큰 신뢰가 되는 말을 했어요. 선교사님, 10년 동안 고작 2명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여기 왜 계신 겁니까? 너무 무례한 질문이잖아요. 그런데 이 선교사님이 화를 내지 아니하고 그 질문에 조용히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내가 이곳에 있는 이유는요, 예수님이 나를 이곳에 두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이곳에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마음에 공감이 가는지 모르겠어요. 귀한 하나님의 사람 존 맥아더 장군이 이런 말을 했어요. 그리스도인의 삶을 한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면 그것은 순종일 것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성공적 사역을 하였던 선교사에게 아프리카 선교 사역을 정말로 좋아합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그 선교사님의 대답이 뜻밖이었어요. 이 일을 좋아하냐고요? 천만에요. 저와 집사람은 더러운 것은 딱 질색입니다. 냄새나는 고약한 그 오두막에 기어들어가는 일은 아주 몸서리가 쳐집니다. 벌레와 모기들도 정말 싫습니다. 그러나 내가 싫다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나요? 사명을 거역할 수 있나요? 우리가 다 우리가 좋아하든지 싫다든지 하는 것은 선교 사업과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가라는 주님의 명령을 받고 갔을 뿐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절박한 위기 가운데 우리가 있을 때 그 위기가 자녀의 문제일 수 있고 남편의 문제일 수 있고 재정적인 문제일 수 있고 비즈니스의 문제일 수 있고 건강의 문제일 수 있고 이 절박한 상황 앞에 처하게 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다윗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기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었느냐? 다윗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의 인내를 이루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는 믿음을 가졌다. 여러분, 하나님은 단시간 내에 약속과 믿음을 동시에 이루어 주신 것 같지가 않아요. 약속과 믿음을 동시에 이루시는 분 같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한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은 시속 3마일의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인데 다윗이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을 때가 몇 세였을까요? 몇 세였을까요? 신학자들은 15세 정도라고 말을 해요.
근데 그 어린 나이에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 후에 어떠한 특별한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요? 묵묵히 양떼를 쳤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하나님이 기름 부어 때가 되매 너를 왕을 세울 것이다. 이 약속을 붙잡고 광야 생활도 도망자 생활도 묵묵히 해냈습니다. 그런 기간이 어느 정도 됐어요? 그런 기간이 도망자 생활을 하고 광야 생활하고 기름 부음을 받고 난 지 신학자들은 거의 15년 정도 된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거반 30살 정도의 왕위에 오른 거죠. 어쨌거나 그 15년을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말씀을 붙들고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약속을 주세요. 약속을 주시고 믿음이 현실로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얼마나 이거 자동 자판기처럼 그냥 약속 주시고 금방금방 이루어 주시면 좋을 텐데 그렇게 안 하세요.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네. 어떡하실래요? 그 하나님을 믿으세요? 저는 산 증인이 있어요. 산 증인이. 늘 말을 하지만 우리 아버지는 30년이 넘게 기다렸다니까, 우리 어머니가. 나 같으면은. 여러분, 그러니까 믿음이 뭐냐 여러 가지 표현이 있을 수 있지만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다. 참 우리 장로교회 뼈대를 만든 존 칼빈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 다만 인간은 그때까지 인내해야 한다. 여러분, 성경은 인내함으로 약속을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로 차고 넘칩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도 그렇고요, 아브라함도 그렇고요, 요셉도 그렇고요, 모세도 그렇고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기다렸나요? 근데 그 기다림의 이유가 뭐였어요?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하나님의 약속. 어떤 버섯은 6시간이면 자란대요. 6시간이면. 근데 호박은 6개월 걸려야 자라고요. 참나무는요, 6년이 걸리고요. 건실한 참나무로 자태를 드러내려면요, 100년이 걸린대요.
우리가 참나무와 같은 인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결코 뭐 하면 안 될까요? 조급하면 안 돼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에겐 거룩한 신분이 주어집니다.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거룩을 완성하는 데는 평생이 걸려요. 여러분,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졌어요, 지금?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졌어요? ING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완전한 구원은 이루어진다고요. 그러니까 그 거룩을 완성하는 데는 평생이 걸려요. 여러분, 거룩에는 지름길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쓰임받기 위해서 이 기다림의 인내는 반드시 필요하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나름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이 있어요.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지만 우리 교회에 부여하신 사명 뭡니까? 두 가지. 생명을 살리는 교회고 또 하나 주님의 온전한 제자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느냐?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이 숫자가 적다고 조바심이 나요. 아유, 저도 조바심 옛날 같으면 벌써 났죠. 벌써. 여러분 보세요. 우리 교회 주신 사명과 동시에 우리 교회 목표인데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되고 우리가 주님의 온전한 제자가 되고 더 나아가 제자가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의 공동체가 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임과 동시에 우리 교회의 소망인데, 여러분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실 것을 믿고 인내해야 되겠죠. 마태복음 16장 18절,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랬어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더불어 하나님이 세워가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바로 서고 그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하나님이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내는 교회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기에 쓰임을 받을 수 있었느냐? 다윗은 마음의 중심에 늘 하나님이 있었어요. 마음의 중심에 늘 하나님이 있었다. 여러분, 다윗 실수했어요, 안 했어요? 죄 졌어요, 안 졌어요? 그럼에도 오늘 본문에 뭐라고 표현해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자다, 이렇게 표현해요. 맞는 자다. 그 이유가 뭐겠어요? 그의 마음에 한 번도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정작 죄를 짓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억했다니까. 여러분, 돌아가셨죠, 얼마 전에?
그 뉴욕 맨하탄에 참 좋은 목사님이 계세요. 팀 켈러 목사님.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당신의 삶의 중심에 있지 않다면, 다시 한번요. 하나님이 당신의 삶의 중심에 있지 않다면 다른 것이 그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중심은 하나님이 계세요? 아니면 다른 어떤 것이 있어요? 여러분, 진지하게 여러분 자신의 내면을 향하여 질문을 던져보세요. 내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가? 아니면 다른 것이 있는가? 아마 하나님이 다 아실 거예요. 다윗은 범죄한 순간에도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식했다. 야, 그게 바로 시편 51편이에요. 한번 보실래요? 밧세바의 범죄 이후에 지은 시인데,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시리이다. 8절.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쭉 나오죠. 범죄 현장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다윗은요, 소요리 문답 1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이었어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번 뭐예요? 성도의 목적은 두 가지. 뭐예요? 조금 아까 했네? 강 집사님, 이 다음에 장로님 되겠어요, 지? 소요리 문답 1번도 모르고. 성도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이게 뭔 말이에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이게 뭔 말이에요? 이 점심을 사야 되겠어요. 네, 귀한 거 알려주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가 뭐예요? 여러분, 자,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영광은요, 우리가 더한다고 해서 더해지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돼. 드러내야 돼. 하나님의 영광을 빛내야 돼. 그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한다. 이게 뭘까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진정한 즐거움이 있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게 진정한 기쁨이에요. 그게 진정한 즐거움이에요.
다윗이 바로 그랬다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강 집사님을 비롯해 우리 모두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래요. 결론이요. 우리는 현실 앞에 세상을 향하여 누구를 향하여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누구에게 있다? 나에게 있다. 우리 자신에게 있다. 나의 변화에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아니, 누가 아니라 변화된 나를 통해 이 죄악된 세상을 변화시켜 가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쓰임받은 다윗을 주목해야 되는 거예요. 세 가지 생각해서 하나님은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기에 쓰임을 받을 수 있었느냐. 첫째, 다윗은 절박함 속에서도 순종하는 사람이었다. 두 번째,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는 사람이었다. 세 번째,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 늘 누가 있었다? 하나님이 있었다. 소망이에요. 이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켜가는데 주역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제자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할게요.